복날이 다가오니까 아주 그냥 엄청나게 팔리네요. 엄청납니다. 역시 경동시장이에요, 서울에. 두 마리 10,000원. 좀 크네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비 온 뒤에 이렇게 날씨가 맑아졌네요. 오늘 이제 경동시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둘러보시죠. 이렇게 노르웨이 생선도 팔고요. 조기, 멸치, 갈치 이렇게 있네요. 여기가 이제 경동시장 입구예요. 입구. 건널 이렇게 골목으로 쭉 들어오시면요. 저기 메인, 이제 메인이 나와요. 메인. 네, 메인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메인이고요. 그리고 항상 손님이 많습니다. 오늘은 평일이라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이천농장이라고, 여기는 직접 소돼지를 가공해서 현장에서 판매한다고 이렇게 돼 있네요. 항상 손님이 많습니다. 여기는. 여기 인삼도 있고요. 인삼이 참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중복도 다가오는데 여기서 인삼 좋은 거 사셔가지고 또 삼계탕 닭 있어요. 닭이 저번에 4마리에 10,000원이었는데 또 5마리도 팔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복이 다가와서 초복은 지났지만 이제 중복 남았는 중복 있는데, 삼계탕 해 드시려고 여기 삼들 좀 사가시네요. 삼계탕, 저게 5,000원 밖에 안 하네요. 삼이 싸네요. 8,000원. 굉장히 싸네요. 복잡합니다. 여기 아주 차도 들어오고 주차장으로 들어가려고 차가 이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인삼, 10,000원. 금산 인삼 10,000원. 8,000원짜리도 있고요. 이건 300g이에요. 300g에 8,000원. 이렇게 300g. 삼들 많이 사가시네요.
아, 이 안쪽에는 손님이 많네요. 여기도 이렇게 사가시고요. 삼이 거의 핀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저 조금 말랐는데 여기는 이제 흙이 그냥 있는 거 보니까 가져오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삼 좋다. 6년간 12,000원 300g 한 근. 이건 다 300g씩 계산하시면 되세요. 13,000원, 12,000원, 11,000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삼이 엄청 좋아요. 아, 여기 아까 금방 말씀드린 대로 닭, 여기가 한영 BNC인데 이게 닭 판매하시는데요. 이거 한번 볼까요? 다 크기에 따라 틀려서 보시면,
자, 두 마리 10,000원이요.
아, 네 마리 10,000원짜리는 지금 없네요.
두 마리. 조심하세요.
너무 복잡해서 일단은 이렇게 찍어 보겠습니다. 손님이 엄청나게 너도나도 먼저 사시려고 난리네요, 난리. 와, 복날이 다가오니까 아주 그냥 불티나게 팔리네요. 엄청납니다. 역시 경동시장이에요, 서울에.
두 마리 10,000원이요, 두 마리.
두 마리 10,000원. 좀 크네요. 사실 네 마리 10,000원이라 말씀드린 건 저거보단 작죠. 근데 지금은 없고 다 나갔나 봐요. 네 마리, 두 마리에 10,000원. 아,
여기 뒤에
3대 있고요. 그래서 바로 3 사다가 3 사고 또 이제 닭 사고 해가지고 갖고 가시면은 되겠네요. 이제 마늘이 이제 나온 지 좀 됐는데 그래도 아직 마늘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15,000원, 30,000원, 20,000원, 깐마늘도 있고요. 이쪽은 이제 마늘이 다 모여 있습니다. 여기 육종 마늘도 있고요. 육종 마늘이 굉장히 좋습니다. 몸에. 아시겠지만은 육종 마늘이 좀 비싸요, 다른 것보다. 아, 여기 경동시장 나오면요, 사람이 많아. 평일인데도 이렇게 많으니 주말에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쪽에 옛날에는 나물도 막 파시고 그러셨는데 지금 나물이, 봄나물이 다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콩, 강낭콩, 그 다음에 호랑이콩, 이렇게 한 박스에 35,000원씩. 그리고 호랑이콩 요거는 20,000원. 무게에 따라 다 다릅니다, 가격이. 아, 여기 고구마 순도 있고요. 고구마 순이 한 근에 3,000원, 두 근에 5,000원.
쪽파 씨 한 근에 4,000원. 아, 요게 쪽파 씨네요. 쪽파. 마늘이 아니고 쪽파 씨. 이거 심어서 이제 쪽파 이제 나게 하는 거고요. 고들빼기 한 근에 4,000원. 아, 이 안쪽에는 고추 같은 거 그런 게 많네요. 꽈리고추. 아, 호박도 있고 오이 2개 1,000원. 요즘에 꽈리고추가 많이 나오네요. 한 근에 3,000원, 1kg에 7,000원. 아, 꽈리고추 이거 맛있습니다. 요게 꽈리고추고, 요게 여리고추, 안 매운 여리고추. 아, 이렇게 오이 노각도 있고요. 고추, 호랑이콩. 아, 이쪽에 빨간 고추 있다. 태양초, 빨간 고추, 빨간 고추가 이렇게 있고요.
살 다 아니 살짝 무거운 거는 못 사. 아니
아, 이쪽은요, 이렇게 보시면 골목, 메인 골목에서 조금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골목이 있어요. 원래 들어오시면 이런 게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다시 밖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안에 한번 들어가 봐가지고.
날씨가 아까 비 왔었는데요. 비가 오락가락 하는데 일단은 지금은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고요. 아, 굉장히 덥네요. 아, 여기는 번데기 한 방에 5,000원 밖에 안 하네. 아, 옛날에 번데기 많이 먹었었는데요. 그쵸? 여기는 무슨 약초 같은 거 파시네요. 아, 가지씨도 엄청나게 많고요. 지나가는데 약재 냄새가 확 풍기네요. 아, 요즘에 지금 보니까 꽈리고추, 아, 꽈리고추가 많이 나와 있네요.
사이다 열이가 좋은 거요. 두 근 다 5,000원 가져가요. 안 매운 거요. 한 개 3,000원에 두 근 다 5,000원.
안 매운 여리고추가 5,000원 두 근에, 안 매운 꽈리고추가 한 근에 3,000원.
두 근에 5,000원이에요. 안 매운 거야? 안 매운 거. 전혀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이건 약간 매운 거, 이건 안 매운 거.
개복숭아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자, 오늘 제 경동시장에 짧게나마 이렇게 가격이랑 닭, 그 다음에 인삼, 뭐 콩 같은 거 이제 보여드렸는데요. 나오셔가지고 이제 복날이니까요. 닭이랑 인삼 싸게 사가셔가지고 건강한 밥상 차리셔서 건강하게 잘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